뚜르 드 프랑스 아시죠? 프랑스 전역에서 열리는 세계 최고의 도로 사이클 대회입니다. 천구백삼 년에 시작돼서 매년 칠월 삼 주 동안 열리는 대회로 올해는 이 샹젤리제를 포함해서 이탈리아 북부까지 약 스물한 개의 구간에서 진행됩니다. 이 대회는 이 꼬마 니콜라로 유명한 장 자끄 상뻬의 소설 자전거를 못 타는 아이에도 등장하고 또 각종 영화의 단골 소재로 나옵니다. 여기에 이 삼 주 동안의 대회 기간 중 헬기나 드론으로 보여지는 프랑스의 아름다운 도시, 또 시골 풍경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프랑스에 꼭 가보고 싶게 만드는데요. 이것이 바로 스포츠와 관광의 결합입니다. 정부도 이런 스포츠 관광을 키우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태권도, 러닝, 사이클 여러 종목이 있는데요. 최근 뜨는 종목 바로 트레일 러닝입니다. 산길이나 숲길 같은 트레일을 달리는 건데요. 한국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산지로 이루어져 있죠. 이 백두대간에서 쫙 뻗어나온 산맥이 크고 작은 산을 이루기 때문에 트레일 러닝에 딱 맞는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에서 이 트레일 러닝 대회가 열리고 있는데 아무래도 산과 바다를 품고 있는 지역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전북 장수군의 경우 트레일 러닝이 올해 로컬 브랜드 사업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트레일 러닝과 연계된 지역 상품들이 나오게 되죠. 자, 한국 곳곳에 멋진 명소들이 참 많습니다. 외국인들에게도 탄성을 자아내게 하는 관광지들이 곳곳에 펼쳐져 있는데요. 스포츠와 어우러진 국내 관광, 새로운 상품 될 수 있을까요?